이벤트분은 아닌 것 같고.
이벤 뭐요?
한의사 면허증은 땄어요?
그게 뭐요? 스페셜 원두라떼 한 잔 주시오. 아, 그 시원한 걸로.
허임 씨?
허봉탁입니다, 유주자 선생.
며칠 사이에 다른 사람이 되셨네요. 그땐 허임, 지금은 허봉탁. 다음은 누굽니까?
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?
뭐라고요?
나는 한의사로 이곳에 들어왔고 환자들을 치료하는 일을 할 겁니다. 내가 누군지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인데.
하긴 신분은 속여도 실력은 속일 수 없으니까.
신분이 아무리 높다 한들 그 사람을 말해주는 건 실력이니까.
실력 그렇게 자신 있습니까?
유 선생은 자신 없습니까?
뭐요?
아니, 매번 자꾸 그리 물으시길래 의사가 자신을 못 믿으면 환자가 어찌 의사를 믿고 몸을 맡기나 싶어서. 커피 맛이 이게 <laughs> 속이 답답하고 입이 쓸 때는 시원하고 달달한 걸로. <laughs> 커피가.
갑툭튀 허봉탁. 과연 그는 누구인가?
원장님이 직접 스카우트한 실력 있는 한의사.
맥이냐? 실력이냐? 유라인이냐? 허라인이냐? 아, 그것이 문제다.
유라인 타세요.
왜?
실력이 어떻게 빼그리겨?
예리한 자식. <laughs> 왜? 누가 오냐? 허 선생. 네.
또 뵙습니다.
아, 네네.
양쪽인 동맥에 탈이 났을 땐 꼭 반대인 인맥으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직접 보여드리지요.
역시 그렇구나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